이번엔 누구랑 놀까?
피노키몬이 돌아오고 있어. 준비는 됐겠지?
하지만 어떻게 쏘는 건지 모르겠어.
뿌띠몬이 해볼래? 뭐? 아, 이걸 나더러 쏘라고 뿌띠? 어, 할 수 없지. 하지만 피노키몬한테는 비밀이다, 뿌띠.
아이, 알았어.
알았다, 뿌띠. 좋아, 해보자, 뿌띠. 목표 조준 완료.
발사,
뿌띠.
어, 아, 아, 이게, 이게 뭐, 뭐야? 누가 쏘는 거야? 선택받은 아이들이구나. 좋아, 이번엔 절대로 가만 놔두지 않겠어.
예!
예!
그렇지, 계속 쏘라고, 뿌띠, 뿌띠.
아, 얘들아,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쟤들이 평소에 쌓인 감정이 참 많았나 봐.
누가 내 집에 마음대로 들어가 있으라고 했냐? 너희들 불법 침입죄로 고소할 거야!
어머나, 미안해. 난 여기가 니네 집인지 몰랐거든. 하지만 어때? 금방 주인이 바뀔 텐데.
이번에야말로 확실하게 결판을 내자, 피노키몬!
하, 알았어. 그렇게 나랑 놀고 싶다면 상대해주지 뭐. 이쪽으로 와.
피노키몬, 거기서!
테이라, 어, 함정이었구나.
너흰 바보야. 자, 어때, 리키? 이젠 나한테도 친구가 있다는 거 믿을 수 있지? <laughs> 녀석들을 해치워, 레드 베지몬!
알았어. 레드 베지몬, 베지몬보다 몇 배나 힘이 센 빨간색 디지몬. 피노키몬의 명령만 떨어지면 어디든지 나타난다.
좋아, 얘들아, 진화해!